에프씨 맨유는 손흥민의 영입에 진심이다. 맨유는 재정 문제에 직면했음에도 토트넘에 손흥민의 영입을 공식 제안했다. 팔 일 한국 시간 영국 매체 비비씨는 맨유는 손흥민의 영입을 토트넘에 제안했다. 맨유 회장은 토트넘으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다. 라고 전했다. 이어 회장은 맨유의 제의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언급하지 않았으나 토트넘의 육천삼백팔십만 파운드, 약 팔백사십이억 원, 와 사백이십만 파운드, 약 육십오억 원, 의 옵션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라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비비씨는 맨유 회장의 발언을 조명했다. 그는 토트넘이 맨유의 재정 상황을 의심해 손흥민의 이적료를 선불로 요구했다는 소문을 일축했다. 그는 이에 대해 믿을 수 없다는 말이다. 라면서 이 소문은 뜬구름 잡는 이야기이며 농담에 불과하다. 토트넘은 그런 말을 한 적 없다. 라고 주장했다. 맨유 회장은 손흥민의 영입에 대해 토트넘에 제안했다고 알리며 긍정적인 반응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우리는 제안을 했고 이제 토트넘이 저울질할 차례다. 라고 설명했다. 지난 오월 손흥민은 토트넘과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았음에도 토트넘에서의 이야기는 끝났다. 라는 발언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원한다며 팀을 떠나고 싶다고 공개적으로 발언했다. 손흥민의 충격적인 발언에 토트넘 수뇌부들은 격분했고 특히 토트넘 의장은 그러한 공개적인 발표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 같은 일방적인 통보는 존중의 방식이 아니다. 라며 분노를 표출했다. 토트넘은 쿨루세프스키를 영입하며 손흥민의 처분을 결정했고 최소 팔천만 유로, 약 천오십육억 원의 이적료를 제시한다면 매각하겠다는 뜻을 내비쳤다. 하지만 맨유는 심각한 재정 문제에 놓여있는 상황, 그로 인해 토트넘에 요구한 금액을 맞추지는 못했다. 그런데도 맨유 회장은 토트넘의 긍정적인 반응을 기대한다며 손흥민의 영입을 포기하지 않을 것을 알렸다. 토트넘 홋스퍼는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삼십팔 경기에서 육십구 골을 기록했다. 이 가운데 마흔 골을 손흥민, 해리케인이 책임졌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이피엘 삼십오 경기에서 스물세 골 칠 도움을 올렸다. 케인은 지난 시즌 삼십칠 경기에서 열일곱 골 구 도움을 기록했다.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토트넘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건 손흥민, 케인뿐이다. 지난 시즌 팀 득점 삼 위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합류한 데얀 클루셉스키였다. 클루셉스키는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이 시즌 후반기 리그 십팔 경기에서 다섯 골 팔 도움을 기록했다.
토트넘이 공격수 보강에 열을 올린 건 이 때문이다. 토트넘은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에 나선다. 토트넘이 유씨엘에 나서는 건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 시즌 이후 처음이다. 토트넘은 칠월 육일 새 공격수 영입을 발표했다. 토트넘은 구단 공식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새로운 등 번호 구 번 이란 문구로 브라질 축구대표팀 스트라이커 히샬리송의 합류를 알렸다. 토트넘이 히샬리송의 전 소속팀 에버턴에 지급한 이적료는 오천만 파운드, 한화 약 칠백팔십이억 천삼백오십만 원, 옵션을 천만 파운드, 백오십육억 삼천구백칠십만 원로 알려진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칠 년 여름까지다. 히샬리송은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우승 후보 브라질의 전방을 책임지는 선수다. 히샬리송은 남아메리카 최고의 팀을 가리는 이천십구 코파 아메리카 우승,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금메달 획득 등에 이바지했다. 히샬리송은 유월 이일 한국과의 친선 경기에서 선제골을 터뜨리며 팀의 오에서 일 대승에 앞장선 바 있다. 히샬리송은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시즌 왓퍼드 유니폼을 입고 이피엘에 데뷔했다. 히샬리송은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시즌 이피엘 삼십팔 경기에 출전해 다섯 골 사 도움을 기록했다. 히샬리송은 빠른 발과 힘을 앞세워 경쟁력을 보였다. 절묘한 위치 선정과 높은 점프력을 활용한 공중볼 장악력도 뛰어났다. 히샬리송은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시즌을 마치고 에버턴으로 향했다. 히샬리송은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시즌부터 두 시즌 연속 이피엘 두 자릿수 득점, 열세 골을 기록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엔 공격 포인트 열 개, 일곱 골 삼 도움을 채웠다. 지난 시즌엔 열 골 오 도움, 삼십 경기를 기록하며 에버턴의 이피엘 잔류에 앞장섰다. 히샬리송은 빠르다. 손흥민과 팀 역습에 앞장설 수 있는 공격수다. 히샬리송은 상대 선수와의 몸싸움에서 밀리는 법이 없다. 손흥민, 케인이 전방에 없을 땐 원톱으로 나설 수 있는 자원이다. 히샬리송은 상대 수비의 시선을 끌고 주변 동료를 활용하는 데도 능하다. 손흥민, 케인의 득점력을 높일 수 있다. 손흥민, 케인의 득점 부담을 줄일 수도 있다. 토트넘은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이피엘 정상에 도전한다. 유씨엘에서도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시즌 준우승에 한을 풀고자 한다. 히샬리송이 토트넘의 도전에 힘을 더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에버튼이 토트넘 홋스퍼의 협상 방식에 단단히 뿔났다는 소식이다.
영국 매체 리버풀 에코는 팔 일 한국 시간 에버튼은 히샬리송의 이적료를 깎기 위해 구단의 재정 상황을 이용한 토트넘의 방식에 격분했다고 보도했다. 지난 일 일 토트넘은 에버튼의 공격수 히샬리송을 이적료 육천만 파운드, 약 구백사십일억 원에 영입했다. 매체는 에버튼은 지난 삼 년 동안 약 삼억 칠천이백만 파운드, 약 오천팔백팔십이억 원의 손실을 입었다. 제재를 피하기 위해서는 회계연도가 끝나는 유월 삼십일까지 선수를 매각해 구단의 수익을 올려 회계 장부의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었다고 전했다. 이어 에버튼이 선수를 팔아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을 때 토트넘은 유월 삼십일 오후 네 시에 히샬리송의 이적료로 단 사천만 파운드, 약 육백이십오억 원을 제시했다. 에버튼은 토트넘이 구단의 위태로운 재정 상황을 이용해 이득을 취하려고 했다고 여겨 분노했다고 덧붙였다. 과거에도 토트넘은 협상하는 팀의 불안한 재정 상태를 이용해 이적료를 낮추려고 시도한 적이 있다. 이천십팔 년 당시 챔피언십에 속했던 아스톤 빌라가 재정난으로 팀의 핵심 선수인 잭 그릴리쉬를 매각하려고 하자 토트넘은 그릴리쉬의 이적료를 최대한 깎기 위해 시간을 끌었다. 그런데 이후 이집트의 억만장자 나세프 사위리스가 빌라를 인수하고 팀의 부채를 탕감해주면서 빌라는 그릴리쉬의 이적료를 대폭 상향시켰다. 이후 그릴리쉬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성장해 지난해 여름 일억 파운드, 약 천오백육십일억 원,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했다. 이번에도 토트넘의 할인 시도는 물거품이 됐는데 첼시가 히샬리송에게 큰 관심을 보이며 하이제킹을 시도하려고 하자 노리던 선수를 리그 경쟁팀에게 빼앗기고 싶지 않았던 토트넘은 상향된 금액을 제안하며 히샬리송을 품을 수 있었다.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공식 계정이 손흥민의 생일을 축하하는 게시물을 올렸다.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은 칠월 팔일 살아있는 전설 손흥민의 생일을 축하한다는 내용의 게시글을 남겼다. 이 매체는 프리미어리그 골든부트, 득점왕, 이천이십 피파 푸스카스상, 삼 회 에이에프씨 올해의 국제선수 수상 내역을 함께 게시하며 대한민국의 캡틴이 오늘 삼십 세가 됐다고 적었다.